그런데 이 나라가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앞장서려면 누가 앞장서요? 억지로 돈 준다고 가요? 안 가요. 여기는 모병제 지원해서 지원군으로 간단 말이에요. 아니 생명이 두 개예요? 세 개예요? 내 목숨은 하나밖에 없는데 제 아들 수억 주려고 해도 못 보내. 그런데 세상에 목숨 하나밖에 없는데 가가지고 맞아. 알아. 여기서 내릴게요. 거기서 전사한 사람들을 기리는 다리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여기서요.
그 위험해. 왜냐면 한두 사람 가는 거랑 우리가 한 30명 이렇게 참 느긋해 느긋해 여기 계신 남자들이라 남의 나라 왔다 이거죠? 막 그냥 그 어디야 찻길에서 막 사진 찍고 안 올라오고 나만 급해, 나만 겁나 괜히 사고 나면 내가 기도했다니까 정말. <laughs> 내가 기도해가지고 더 그냥 대충 하시는 거야. 나 정말 못 살아 못 살아. <laughs> 저희가 이 동네는 집이 좀 좋잖아요.
열받는다, 열받아.
바다를 보는. 서양 사람들은 무조건 전망 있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오늘 이상 기온이더라고요. 28도. 지금 뉴캐슬 여기는 29도까지 올라갔었고 저희가 내일은 최고 기온이 17도예요. 여기도 내일 최고 기온이 18도인가 19도예요.
내는 좀 쌀쌀하네.
원래는 그게 정상인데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맞이한 것 같아. 그쵸? 우리 첫날 공항에서 내렸을 때 서늘했잖아요. 그쵸? 그러다가 또 오늘은 반바지 입어도 됩니다 그랬는데 오늘은 습도가 되게 많아요.
잘 갖다 놨다. 근데 집이 적네, 진짜.
원래 이렇게 습도 많지 않아요.
엄청 적어, 집이.
저희가 식당 가시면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Fish and chips냐고. 제가 힘 빠졌어요. 여기서 백날 얘기를 하면 뭐해. 엉뚱한 얘기 하시고 말이야. Fish and chips 한 번밖에 안 먹습니다. 거기에 fish and chips 있습니다. 뷔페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냥 밥은 어련히 알아서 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내일은 점심이 우리 블루마운틴 가서 스테이크는 아니고 roast beef 그래서요. 고기를 갖다 이렇게 덩어리 고기를 <laughs> 되게 웃긴다 우리.
희한한 거. 덩어리.
분명 내가 얘기할 땐 다 봐. 나만 보고 엉뚱한 생각하나 봐. <laughs> 나이 연령대가 여러 가지잖아. 그러면 저는 이제 누구 연령대로 맞추느냐, 좀 높은 연령대를 맞춰. 그럼 젊은 사람들이 싫어해. 아, 한말 또 하고 난리야. 나도 하기 싫어. <laughs> 젊은 분들 그냥 이해하시고 니네도 나이 들어봐. 그쵸? <laughs> 몇 번 말을 하는 게, 왜냐면 저도 제가 여행을 가보니까 한 번 가봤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이제 단체로 가봤더니 잘 안 들리더라고요. 엉뚱한 생각하고 뒤에가 안 들리지. 내일 말고 마지막 날은 어차피 이렇게 둘이 둘이 타세요. 시내 관광에서 내렸다 탔다. 아까 어떤 분이 여기 주차가 유료예요 무료예요 그랬는데 우리 아까 처음에 내려드린 데는 no stopping이야. 내가 봤던 no stopping은 서지도 못해. 우리 사장님이 좀 편하게 내려주신 거고 거의 이렇게 보면은 간판에 돼 있어요. 이렇게 뭐라 pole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기둥에 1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1시간 parking 5분 parking. No stopping은 아예 서서 사람을 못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차가 막혀서 스톱은 되지만 no stopping 그리고 no standing이 있어요. No standing은 아유, 뭐라고 해야 돼? No stopping, no standing, no parking 있어. No stopping은 서지도 못해. 당연히 사람은 내리지도 못해. No standing은 서 있지 못해. 근데 사람은 빨리 내릴 수 있어. No parking은 사람은 내리는데 이제 parking 못. 아우, 뭐 혼동돼. 아유, 정말. 그래서 어디 가든지 이게 봐야 돼. 봐야 되고 뭐라고 써 있느냐. 여기 no stopping. 자, 왼쪽에. 침실. 뒤쪽으로 보니까는 뒷마당이 보이시죠? 뒤쪽에 뭐가 있느냐. 거의 거실이나 부엌이 마당하고 붙어 있어요. 근처에. 그 이유는 얘네들은 집 안에서 고기를 우리처럼 식탁 위에서 구워 먹지 않아요. 알람이 울려요. 그러면 집에도. 안전, safety. 제가 그랬잖아요. 집에서도 안 돼. 우리 삼겹살 구워 먹어?
심하다.
안 돼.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제가? 아, 내가 정말 사건이 얼마나 많았겠어. 30년 동안.
못 살아, 못 살아.
이렇게 알람인데 그걸 이렇게 띄었어. 그랬더니 집은 배터리가 다 있고 우리 호텔은 배터리가 아니야. 아예. 다 배터리가 다 그 배터리를 딱 뺐더니 어머, 안 울리는 거야. 우리 애들이 삼겹살을 좋아하거든. 제일 좋아하는 게 삼겹살이야. 돼지고기가 왜 맛있잖아. 구워 먹어서 연락해. 근데 어느 날 띵동 하는 거야. 여기는 띵동하고 올 사람이 없어. 여기는요, 뭐 방판? 하고 방문판 이런 것도 없고 누가 띵동할 일이 없어. 누구지 하고 딱 열었다. 어머나. 어떤 남자분이 공무원인데 집 돌아다니면서 랜덤으로 이 체크하는 거야. 안전한지. 참 웃기는 나라야. 여기는 안전이 먼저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안 그래가지고 제가 어땠겠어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게 벌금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데 이분이 날 보고 그걸 한번 보더니 날 보고 씩 웃는 거야. 얼마나 기분이 나빠. 아니, 여자를 보고 웃으면 저기 뭐야, 저기 날 보고 응? 그럴 거 아니야. 그랬는데 씩 웃은 게 아유, 모 눈에 뭐만 보인다고. 저는 이제 잘못해가지고 이제 큰일 났다 이랬는데 이분이 딱 웃으면 30년 동안 살면서 매일 느끼고 매일 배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laughs> 어떻게 하면 편법을 하려고. 아니, 정말 그런데 우리 아들들이 그러면은 하는 말이 있어요. 이제 한국말을 잘 못해 나를 다 보면서 그거 있잖아.
군대 가기 전에?
맨날 얘네가 엄마 그러면 안 된다고 근데 Mom 이거 있어요.
그러면 안 돼.
그 이 말투가 있어. Mom 이렇게 올리는 게 날 딱 아, 엄마 또 왔어요. 집 밖에 나가면 거기서 구워 오거나 아니면 오븐을 쓰잖아. 우리는 이제 후라이팬을 많이 쓰는데 얘는 이제 오븐. 물론 후라이팬을 쓰지만 이제 그 ventilation 해가지고 우리 유학생들이 그래가지고 시내 쪽에 시드니에 아파트 살다가 몰라가지고 그 법을 모를 거 아니야. 울려가지고 알람 뭐 이렇게 태워가지고 알람 울려가지고 부엌에서 쓰다가 200만 원, 250만 원 물어. 정말. 그러면 그게 이제 돈이 없잖아. 그러면 한 달에 한 100불씩 한 8만 얼마씩 이제 한 20개월 물어야 돼.
정말 실제 왜냐? 배려의 문화라고 말씀을 드려요. 나만 죽으면 됐는데 나 때문에 옆에가 죽잖아. 우리 호텔 왜 끔찍하게 그러느냐? 왜 정부의 소방서하고 연결되냐? 아니 지가 담배 펴가지고 지만 죽으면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 억울하잖아. 배려의 문화. 당연 세상에 개인집도 그거 돼 있는 거 있죠. 내가 정말 열받. 저 예전에는요 70년 된 집 살았어요. 그런데 거기 지을 때는 없었는데 그걸 다 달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정부에서 하는 일들이에요. 아주 제가 그랬잖아요. 첫날 세심한 법이 있다. 이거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듣고 갈만한. 아, 호주가 왜 안전? 제가 다니면서 다른 나라랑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그냥 여기서 경험한 거잖아요. 그다음부터는 뛰질 못하지. 근데 만약에 너무 먹고 싶어 그러면, 왜냐면 삼겹살은 얇잖아. 밖에서 구우려면 다 식어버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후라이팬에 굽거나 이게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한 번은 그냥 호일에 랩 있잖아. 랩을 한번 했다가 먹을 때 이렇게 하고서 떼고 뭐 몇 번 그랬는데 내가 그래서 아, 됐어 안 구워줘. 내가 그래서 호주는 삼겹살도 슈퍼 가면 이렇게 두껍게 돼 있어. 우리는 얇게 먹잖아. 얘네는 삼겹살 안 먹는 게 아니야. 포크 벨리라고 그래가지고 포크 뱃살 있잖아. 벨리가 배라는 뜻이거든. 포크 벨리 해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있으면 그거를 오븐에다가 그거를요 그냥 굽거나 호일 있잖아. 호일에다 싸서 구우면 되게 맛있어요. 기름이 쫙 빠지면서 겉에 바삭바삭하고. 에어프라이기 아, 여기도 있어요. 근데 그죠. 그게요. 근데 그거 있어요. 우리는 막 그 물건은 팔려고 하지만 에어프라이기가 전기세도만 이게 전력 소모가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막 억지로 빨리 돌리는 거잖아. 금방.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되도록이면 조금 절전. 많이 이렇게 화려하게 좀 소박해요, 얘네가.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해먹고 바로 내가 편리한 것만 생각하지만 이 사람들은 편리도 하지만 그게 만약에 전력 소모가 너무 되거나 남을 해치거나 남한테 좀 불편을 끼치는 건 조금 이 나라 사람들은 그거 조금 덜 하는 편. 그런 것들이 조금 달라. 그게 선진국인 거지. 오히려 제가 그랬죠. 한국에 살기는 훨씬 편한데 그런 것들을 또 외국 가서 보시는 거고. 저희가 식당을 가면요. 여기는 지정좌석 있을 거예요. 우리 점심은 오늘 좀 정신 없었는데 나도 자리 없어가지고 엉뚱한 분들하고 밥 먹느라고 조금 불편하더라. 후다닥 빨리 먹는데 또 소주를 주는 바람에 정말. 어쨌든 여기서는 아마 자리가 큰 식당이에요. 뷔페인데 호주는 제가 내일 아침에 역사 얘기 좀 해드릴게요. 역사라기보다 호주에 간단하게 어떤 배경으로 이 사람들이 사는지 얘기하면서 보면 중국 사람들이, 호주 사람들이 1788년부터 시작됐다면 중국 애들은 1850년대 금캐로 오면서 중국 사람하고 호주, 영국 사람들하고 거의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호주는 중국 사람도 많이 살고, 그러니까 많이 사는데 중국 관광객이 오는 거랑 여기서 오래 산 중국 사람 또 달라요. 몇 대가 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보고서 괜찮고 예의 바르고 매너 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사시는 분들.
왜냐면 서양 국가에 살려면 그걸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좋은 건 뭐냐면 가면 볶음밥도 있고 아까 반 그런 밥도 있고, 근데 냄새 안 날 거예요, 여긴 더. 그리고 stir fry라고 그래서 사실은 multicultural, 호주는요 250개 국에 사람이 다 살아요. 그 중에 대표되는 걸 하는데 사실은 김치는 없어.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태리 음식이 있을 거고 스파게티 뭐 이렇게 파스타 종류 있을 거고 중국 음식 항상 있어요. 근데 좋은 거는 중국 음식이 향이 안 나요. 중국에서 먹던 그런 중국 음식이 아니라 여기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중국 음식. 뭐 이태리 음식 있고 멕시코 음식 있고 호주 음식 뭐야, fish and chips에다가 그 다음에 로스트 비프, 아까 말한 것처럼 소고기를 스테이크로 굽는 게 아니라 덩어리를 어제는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주문을 해서 해준 거고요. 덩어리 고기를 갖다가 와인에 숙성시켜서 며칠 동안 좀 부드럽게 해놔. 이제 비린내를 없앤 다음에 오븐에다가 한 몇 시간 구워요. 그러면 되게 부드러워져요. 그걸 잘라놨을 거예요. 그것도 있고 야채 종류 다 있을 거고. 아, 소스는 항상 그래도 얘는 또 칠리 소스라고 해서 매콤한 거. 우리 첫날 피쉬앤칩스의 그 새콤한 매콤한 게 아니라 여기는 좀 고추장을 이렇게 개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짭조름해도 괜찮아요. 만약에 나는 칼칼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스프도 있을 거예요. 스프가 우리나라 스프하고 좀 다를 수 있어요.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드시고, 이런 볼 있잖아요. 볼. 공기? 밥 공기. 밥 공기 같은 데다가 그 볶음밥 하고서 그 소스 제가 가서 봐드릴 테니까 그거 조금 해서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칼칼해. 뒤끝이 좀 개운해. 일단 한국 분들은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칼칼한 거 좀 먹어줘야지 느끼한 것도 잘 먹어. 아시죠 그거? 모르는구나. 나만 그렇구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식사가 여기는 한 50여 가지는 될 거예요. 그리고 뭐 튀김 종류도 있을 거고 아마 커피, 과일, 아니, 과일이 아니라 케이크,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호주는 어디 가든지, 아, 여기는 이따가 손님 여기 계신 분들 이 모자 못 쓰고 들어가세요. 호주는 그리고 여권 다 갖고 오셨죠? 혹시 다 갖고 오셨죠? 제가 일단은 왜냐면 호주는 사람이 모이는 곳이다 그러면 무조건 내가 증명돼야 돼. 안전이라고 그랬죠. 제가 뭐 안전 얘기밖에 할 수가 없는 게 여기는 아이디, 그 사람의 아이디를 보여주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는 게이트볼이라서 왜 한국의 게이트볼 여기에 론 볼링이나 회관 같은 데 가서 회관. 여기도 제가 예전에 한번 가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데 동네마다요. 뷔페 식당이 있는데 뷔페 식당도 있고 뭐 하나 시켜서 먹는 데도 있고 카페도 있는데 좀 약간 크게 돼서 그 안에 보면 조금 놀이시설들이 돼 있어요.
그 근처에 계신 분들이 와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있는데 동네마다 틀리고 그런 클럽마다 조금 틀려요. 우리가 말하는 그 춤추는 클럽이 아니고, 근데 이제 노인분들도 많고 주민분들이 이용하는 곳인데 거기는 들어갈 때요. 이따가 유심히 보세요. 우리나라랑 다른 거죠. 가면은 아이디를 보여주면 그 아이디로 이 사람 그 안에 있는 모든 100명이든 200명이든 모든 사람의 신상이 공개되는 곳이에요. 거기. 만약에 누가 무슨 해를 해치거나 무슨 일이 있다 그럼 누가 있는지를 다 아는 거야. 그 공간에. 호주는 적은 공간이 아니라 많은 공간에는 항상 대신 모자를 왜 못 쓰냐. 우리 범죄하는 사람 보면 선글라스 쓰고 왜 그 이거 뭐야 ATM 기계 보면 참 호주가 ATM 기계 여기서 개발한 거 아세요? 30년 전에 왔을 때 기계가 얼마나인지 깜짝 놀랐잖아. 그걸로 로열티 이걸로도 받아. 그러니까 얘네가 공부를 열심히 시키는 게 아니라 지네가 뭐 잘하는지 보고서 시키니까 좀 개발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왜 ATM 기계 보면 모자 쓰고 있잖아. 이게 안 보이잖아. 얼굴 안 보이게 하잖아. 범죄 사람들이 검은 옷에 왜, 그쵸? 그래서 모자는 못 쓰세요. 일단 들어가실 때 모자는 벗으셔야 되고 선글라스 안 돼요. 모자 선글라스 얼굴이 다 보여줘야 돼. 호주는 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여기는 그러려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는 만약에 운전면허가 없다. 그러면 면허증을 갖고 다니거나 아니면 아까 보여드린 메디케어 카드 어느 누구나 있는 그게 이제 저희 아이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아까 다른 가이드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여기 계신 분들 신상문서 <laughs> 있어요. 이렇게 rooming list라고. 그걸로 되면은 통과되면 좋고 안 그러면은 일일이 여권을 보여주셔야 돼요. 아마 통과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셔서요. 저희가 시간 드릴